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
샬롬! 유치부 친구들 반가워요. 전도사님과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인사해 볼까요? 샬롬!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멋지게 예배드리는 모습을 사진으로 함께 보고 있어요. 우리 오늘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주일이에요. 눈은 반짝, 귀는 쫑긋, 마음은 활짝하고 멋지게 예배드리러 출발해볼까요? 은혜둥이 친구들 준비됐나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역시 우리 친구들 율동도 아주 아주 잘했어요. 전도사님과 함께 칭찬박수 쳐볼까요? 칭찬박수 시작! 잘했다! 우리 친구들 아주 아주 잘했어요. 우리 이제는 말씀 속으로 쏙쏙 들어갈 시간인데 우리 그 전에 씩씩하게 말씀 찬양 해볼까요?
쫑글쫑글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짠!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전도사님이 여기 두 친구를 데리고 나왔어요. 여기 부들이와 거칠이에게 인사 한번 해볼까요? 안녕! 우리 부들이와 거칠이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똑같이 생겼어요. 머리카락, 눈, 신발 다 똑같네요. 그런데 우리 부들이와 거칠이에게 다른 점이 딱 한 가지 있대요. 우리 친구들이 눈을 크게 뜨고 뭐가 다른지 한번 살펴볼까요?
부들이와 거칠이의 옷이 만졌을 때 어떤 느낌이 날지 살펴보도록 해요.
유치부 친구들, 부들이와 거칠이의 다른 점을 찾아 주었나요? 맞아요. 우리 부들이와 거칠이는 다른 옷을 입었어요. 부들이는 부들부들한 노란 색깔 옷을 입었고 거칠이는 거칠거칠한 빨간 색깔 옷을 입었어요. 부들이와 거칠이는 다른 옷을 입었네요.
그런데 오늘 말씀 속 요셉도 부들부들한 옷도 입고 거칠거칠한 옷도 입었대요. 우리 요셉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쏙쏙 들어가서 요셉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함께 들어보도록 해요. 말씀 속으로 쏙쏙!
요셉에게 꿈을 주시고 이루신 하나님. 그 후에 요셉이 또 꿈을 꾸었습니다. 요셉은 그 꿈 이야기를 또 형들에게 들려주었습니다. 들어보세요. 내가 또 꿈을 꾸었어요. 꿈에서 보니까 해와 달과 별 11개가 나에게 절을 했어요. 창세기 37장 9절 말씀. 아멘. 야곱과 그의 가족들은 가나안 땅에서 살았어요. 야곱에게는 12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야곱의 아들들은 주로 들판에서 양을 치는 일을 했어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인 요셉도 야곱의 아들들 중 하나였죠. 요셉은 형들과 함께 양을 돌보았는데 요셉은 형들이 양을 칠 때 잘못한 일들을 아버지께 와서 이르곤 했어요. 요셉은 착한 일름보였나 봐요. 야곱은 다른 어떤 아들보다 요셉을 특별히 더 사랑했어요. 그래서 요셉에게만 더 좋은 채색 옷을 만들어서 입도록 했어요. 아까 부들이처럼 말이에요. 그 당시에 채색 옷은 정말 정말 귀한 옷이었죠. 그래서 요셉의 형들은 아버지 야곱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동생 요셉이 미워서 요셉에게 말조차 걸기 싫어했어요. 아이고, 우리 요셉이 형들에게 미움을 많이 받았나 봐요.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어요. 그 밤에 요셉은 한 가지 꿈을 꾸게 되었어요. 요셉이 형들과 함께 들에서 곡식단을 묶고 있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요셉이 묶은 곡식단이 일어서니까 나머지 형들이 묶은 곡식단이 몰려와서 요셉의 곡식단을 향해서 절을 하는 거였어요. 요셉이 이런 꿈을 꾸었나 봐요. 다음 날 아침 요셉이 형들에게 가서 요셉이 꾸었던 꿈 이야기를 하였어요. 그러자 형들은 많이 많이 화를 냈죠. 아니, 그럼 너가 왕이라도 된단 말이냐? 너가 아버지의 사랑을 좀 받는다고 우리를 다스리게 될 줄로 착각하는 거냐?
요셉이 형들보다 더 높아지게 될 것이라는 꿈 이야기 때문에 형들은 더 많이 요셉을 미워하게 됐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요셉은 또 신기한 꿈을 꾸었어요. 하늘에 요셉의 별과 함께 해와 달과 11개의 별이 떠 있었어요. 그런데 해와 달, 그리고 11개의 별이 요셉의 별을 향해서 절을 하는 것이었어요. 다음 날 요셉은 그 꿈 이야기를 형들에게 또 들려주었어요. 들어보세요. 어제는 해와 달, 그리고 11개의 별이 모두 나에게 절을 했어요. 이 꿈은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모든 형제들까지 요셉을 섬기게 된다는 뜻이었어요. 요셉의 꿈 이야기를 다 듣고 이번에는 아버지 야곱도 요셉을 야단쳤어요. 그게 도대체 무슨 꿈이냐? 너는 정말로 나와 너의 어머니, 그리고 형들이 너에게 절을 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냐? 형들은 요셉이 너무너무 미웠어요. 심지어는 질투하는 마음까지 생겼죠. 하지만 믿음의 사람 아버지 야곱은 그 요셉의 꿈이 아무 꿈이나 꾼 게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야곱은 정말 요셉의 꿈을 아버지 야곱의 마음에 꼭꼭 새겨두었어요. 그런데 아이고 어떡해요. 요셉의 형들은 눈엣 가시와 같은 요셉에게 정말 몹쓸 일을 하고 말았어요. 은 20개를 받고서 이집트의 노예로 팔아버린 거예요. 형들은 더 이상 요셉이 아무것도 할 수 없겠다고 생각을 하고 이런 나쁜 일을 저지르고 만 거예요. 하지만 요셉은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만 의지하였어요. 하나님께서도 언제나 요셉과 함께 해주셨죠. 요셉은 이렇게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열심히 예배드리고 기도드렸어요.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요셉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꿀 친구들을 찾고 계신데요. 우리 은혜둥이 친구들도 요셉처럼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꿈을 꾸는 멋진 믿음의 친구들이 될 수 있어요.
유치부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요셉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많은 꿈을 꾸었어요. 그래서 힘들고 어렵기도 하지만 괜찮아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예요. 요셉이 하나님만을 잘 믿고 의지했기 때문이에요. 다음 주에 하나님께서 요셉을 어떻게 도와주시는지 계속 지켜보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도 으앙 나 힘들어 할 수 있지만 우리 친구들이 언제나 하나님께 달려가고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만을 더 사랑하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믿음이 쑥쑥쑥 자랄 수 있도록 전도사님이 늘 함께 기도할게요. 유치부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 준비 해볼까요? 다리 다리 기도 다리, 손 손 기도 손, 눈 눈 기도 눈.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많은 꿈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해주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저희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을 꾸고 하나님만 더 열심히 믿는 어린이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저희가 힘들 때나 어려울 때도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안녕, 유치부 친구들 모두 잘 지내고 있죠? 우리 코로나 끝나고 건강하게 만나요. 안녕.
은혜둥이 친구들, 오늘 예배도 아주 아주 잘 드렸어요. 전도사님이 칭찬 박수 쳐줄게요. 잘했다! 우리 친구들 아주 아주 잘했어요. 우리 한 주 동안도 오늘 말씀 속 요셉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꾸고 날마다 기도하면서 멋지게 지내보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씩씩하게 자랄 수 있을 거예요. 우리 그러면 다음 주에 다시 건강한 얼굴로 만나도록 할까요? 유치부 친구들 모두 모두 사랑하고 축복해요. 안녕!